<laughs> 몇 개가 나가는 거야? 와, 데미지 봐, 미치. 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뽀삐 럭스 deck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이 deck은 좋다기보다는 재미가 있어서 알려드리게 되었습니다. 이 deck은 틸레드 선수가 만든 deck인데요. 이 deck에서 뽀삐는 소모품으로 사용하는 느낌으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. 럭스는 필드에 나와서 챔피언의 효과를 통해서 필드를 정리해가면서 운영을 할 수 있는 카드로 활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필드는 생각보다 잘 깔리기 때문에 어그로에게도 충분히 잘 버틸 수 있는 deck이며, 상대가 조금 느린 deck의 경우에는 조개족과 장난으로 크게 재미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deck 같은 경우는 저도 많이 해본 것이 아니라서 크게 설명드릴 수 있는 것은 없을 것 같고요. 그럼 영상을 통해서 deck을 즐겨보시지요. 이분 deck을 바꿨네. 자, 일단은 여느 장난덱, 장난덱처럼 장난을 일단 가지고서 필드를, 상대 이거 그건가? <clears throat> 상대 그 deck 같긴 하다. 그 쩌는 deck 하나 있죠. 끈추. 저 머시기요. 그 그거 쓰는 거 있잖아요. 그 아타칸? 아타칸 쓰는 deck 같아요. 촉수로 안경 좀 만지지 말게나. 자, 빠삐 빠삐 빠삐.
없다면 그건 임무가
와우. 이렇담 장난 한번 써서 셋대를 조져주고, 아, 요거 하나 조져주고. 자, 눈사태는 절대 안되지. 자네 세대가 있나? 세대는 없는 것 같은데.
저거 워마더 deck이면은 워마더 아타칸 deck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그냥 트런들 스웨인 해가지고 뭐 다른 식으로 굴리는 deck일 수도 있고. 상대가 트롤롤에도 쓸 수 있어가지고 이거 킬각 노리는 거는 조금 무리수인 것 같긴 해요. 문제는 이렇게 치고 나면 눈사태에 당한다는 거야. 작아져라 나한테 써가지고 힐러 살 수 있다고? <laughs> 사는 게 사는 게 아닌데 그럼?
우리가 해냈네. 우와.
자, 영원히 레벨업 못하는 트런들. 아 뭐야 이거 어떻게 뽑았어? 에반데? 자, 영원히 렙업 못하는 트런들 어떨까? 진짜 이거 영원히 못하거든 렙업? 죽었다 깨어나도 렙업 못해요. 너무 웃길 것 같은데? 아, 스웨인 hi. 스하. Come on. 이거는 상대하는 거 보긴 봐야겠다. 레비아탄 나오면 작아져라 레비아탄에 써주고요.
한계를 돌파하겠어요.
죽었다 깨어나면 가능하긴 한데 죽었다 깨어날 수 있을까 과연? 상대가? 누구 맘대로?
물러서지 않아.
뻥! 패스. 작아져라 또 있어. 개꿀. 아마로사의 이름으로! 아니 왜 이렇게 소극적으로 공격해?
야,
뭐 하는 거야?
뭐 떨어뜨렸네.
봐봐, 아타칸 있네. 지금 아타칸 탄 거 봐봐요. 아타칸 deck 개쩔, 개쩔긴 한다. 상대 그러면 워마더도 있을 거야.
비용 이 부여. 하나 컷하고 조개족 안 나오나? 조개족이 나와야지 좀 상대 가지고 놀 것 같은데.
어둠 속에 한 줄기 빛을.
아타칸도 어차피 자가자라 맞으면 아무것도 아니긴 해요. 오, 조개족 개꿀. 조개족 구. 이건 못 참지. 이제 조개족 가지고 개 고통 줘야지. 상대 카드 일단은 다 제가 볼 겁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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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지 않아.
간다.
일단 저 카드들은 다 제가 볼 겁니다. 이제 수달. 공짜 수달. 어허! 스트레스 방어! 자, 일단 아타칸 훔쳐오기 성공. 아, 근데 저거 나왔네. 하나 더 쓰긴 해야 되는데. 트롤로를 훔쳐오기 성공. 있어봐. 트롤로를 훔쳤다고?
물러서지 않아!
여기서는 럭스 살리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한데. 이미 뺏을 만한 거 뺏어서 럭스 살리고
빛나는 모든 것을
일단 공격. 상대 거 다 보이니까 마음대로 해도 돼요. 야, 니페 다 보인다. 니페 좀 쩐, 쩐다. 패가 다 보이니까 좋네요. 저도 아타칸을 낼 수 있습니다. <laughs> 다 보이니까 좋네.
바로 오늘 진짜 영웅을 찾겠어요.
근데 이 deck 왜 괜찮냐?
싸우고 싶은 거면 충분히 이해해요.
되게 괜찮네. 응?
이게 빛나세요.
프리즘 보호막?
함께잖아요.
Good. 패스? 아타칸? 못 참지!
고! 와, 아타칸 데미지 봐. 미쳤다. 아, 서순했나? 아타칸이, 아타칸이 오른쪽이어야 되나? 아, 이건 좀 아쉽네요. 아, 이거 서순 미안합니다. 아이, 미안합니다. 그럴 수도 있죠. 어, 뭐 서순 살다 보면 서순도 할 수 있는 거지. 그게 뭐 어때서요? 아타칸 작아질 예정.
사람이 어딨어?
어, 맞아줄까? 맞아줄까 그냥 한번? 아, 몰라, 맞아줄래. 나는 자비로우니까.
엄청난 놀라움이 우릴 기다린다네.
아, 그러게. 나 열두 시 덱으로 진짜 백날 굴려도 안 써지던 건데. 와, 데미지 봐, 미친. 우와, 미쳤다. 데미지 너무 좋고요. 지지.
사과드리면
아, 절대 이제 혹하지 않습니다. 절대 혹하지 않아요. 상대가 처음부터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는 걸 보니까 제 덱이 뭔지 몰라고 견, 경계하는 거죠, 이거. 이 갓deck을 처음 보는 거지.
저 아래는 어떤 놀라운 발견이 날 기다릴까?
럭스? 키? 아, 그럴 것 같아? 절대 안 그렇지. 어? 럭스 얼마나 무서운데.
사냥꾼들에게 보여주겠어.
자, 일단은 로렌트가 내주고,
아름답지만 날카롭게.
이게 안 죽는다 생각하고 저렇게 하는 거거든요. 하지만 내가 뽑은 보라보라 쉐이크로 죽는다면 상대는 당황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, 이 당황한 스노우볼이 굴러서
내 두 손은 마법과 그
결국 상대의 목을 딱 치는 겁니다.
마력의 주문이 울려 퍼진다.
하나 더 갈게요. 오, 나쁘지 않은데? 요놈 나쁘지 않아요. 어차피 다음 라운드에 광수의 제물이 필요하단 말이야. 아하, 전사한 기수.
드디어 몸 좀 풀겠네.
아, 광수 때문에 문제네. 광수를 일단 이번에는 낼게요. 광수 안 내면은 나갈 시간이 없고, 광수를 내놔야지 또 조개족을 낼 때 조금 편하게 낼 수 있어. 들어가자. 바이? 바이인데 바이가 순정바이네. 순정바이는 또 별로 안 무섭죠. 아, 공격이 좀 많이 오르긴 하네. 칠, 팔, 구. 칼이 세 개 있으니까
이거나 먹어라.
여기까지만 바르고 온다. 그냥 줄게요. 혹시라도 상대가 욕심 부려고 왔으면 어땠을까 싶기도 한데 상대도 자가자라 때문에 욕심 못 부렸고. 이 정도 쿨거래 하는 거야, 이 정도는. 저도 쿨거래 할만하다고 봅니다. 요 정도 쿨거래 쌉 가능이지. 그래야 얘가 또 살 것 같기도 하고요. 못 참으면 죽어야지. 아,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집은 거야. 얘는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집었어요. 조개족들 되게 귀엽네, 생긴 거. 다 벗고 있는 게 아니라 쟤네는 원래 옷을 안 입어요. 조개가 옷 입는 거 봤어?
하리라.
조개는 옷을 안 입는단 말이야. 우와, 야, 빛나는 거 봐. 야, 태양권 오졌다. 태양권 오졌다.
방심한 좀.
봐라. 자, 이번에 바이한테 모든 걸 다 줄 거야. 이번에는 근데 안타깝게도 저한테 자가절화가 있습니다.
계획이 왜 필요해?
몰빵 공격. 이거 못 고치는 거예요. 안 고치는 게 아니고 언제 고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못 고치는 버그가 있는 거죠. 세상에는 그렇습니다. 못하는 게 있어요. 불가항력적인 거. 캐 체력이 안 보이잖아 이러니까. 이거 어떻게 해.
나 주먹 쓰는 여자야.
지금 마법사 내는 건 좀 아닌 것 같아. 아, 근데 세 번째 바위는 좀 심했다. 어? 바위가 두 개 나왔으면 됐지. 뭐 세 개나 나오냐. 안 그래요? 근데 그, 그 갑자기 궁금해진 거 있어요.
이런 게 재미지. 이거나 먹어라.
생존기술 쓰면 체력 몇 이하로 안 내려가던데,
나 좀 봐, 얘들아, 날 보라고.
그러면 체력 일짜리를 생존기술 썼을 때 체력 일짜리를 바위가 끌고 가서 십공으로 때리면 바위가 레벨업을 할까? 체력 흡수 같은 것도 체력 일 남은 애는 데미지 안 들어간 걸로 쳐져가지고 안 되거든요? 끈추는 별 의미 없는 것 같고 이쪽으로 갈게요. 얘 못 죽이면 난리 난다. <laughs> 못 죽이면 난리 난다. 나 간다. 숑! 와우! 개쩌는데? 내가 체력이 안 돼요. 체력 일 인에 치면 아예 체력 흡수 안 돼요.
어디서 불쌍한 표정이야?
우와, 개쩐다. 요건 뭐냐 이거? 빛나는 거 여기서 빛이 나지? 야, 이 왼쪽 위에 빛나는 거 뭐야 이거? 별의 별곳에가 빛이 다 나는구만. 어? 어? 나도 쓸 거야. 근데 이건 좀 용납 못해. <laughs> 몇 개가 나가는 거야. 미쳤다. 우와. 아, 생존기술 하나 더 있어? 어, 이건 좀. 그럼 나도 생존, 생존기술 발라야겠는데, 이거.
우린 할 수 있어요.
하지만 생존기술도 네 번 나가요.
저와 함께 빛나세요. 가만두지 않겠어요.
이렇게 갈게요. 이런 그 어느 것도 죽지 않거든? 자, 한번 해보자.
회력자 먼저. 아! 아, 이거 써지는 거 보지? 아, 이거 써지는 거 보지? 아, 럭스 진짜 무한 광선인데.
사과드리면.
무한 광선 쌉 가능인데 이거.